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영상은 일 분기 실적 리뷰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제이엔티씨입니다. 시가총액이 좀 작은, 어, 회사이고요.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자, 일 분기 매출액은 오백칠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이십이억 원 정도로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여덟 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자, 기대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냈고요. 차량용 강화유리 매출이 본격적으로 성장세에 진입을 했다고 되어 있으면서 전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스마트워치 등의, 어, 강화유리가 채택이 되면서 기타 강화유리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외에도 국내와 중국 스마트폰 제조업체향 공급이 재개가 되면서 쓰리디 커버글라스 매출이 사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분기 예상 실적은 칠백칠십억의 매출액과 칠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것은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이고 영업이익도 크게 개선되면서 수익성을, 어, 구 점 육 퍼센트 정도 달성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고서는 그 전에 나왔던 보고서고요. 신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자, 어떠한 것들을 좀 보는, 어, 강조를 했느냐 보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량용 커버 글라스, 아, 이쪽이 핵심입니다. 자, 면적이 커질수록 공정 난이도와 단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요. 올해부터 이 크기 확대가 본격화된다고 합니다. 현재 수주잔고의 구십칠 퍼센트가 초대형 커버글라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면서 누적 매출액은 수주잔고가 칠천억 규모라고 합니다. 올해 일조 원 초과 달성, 그리고 신규 모델 수주 지속에 따른 외형 성장까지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스마트폰 커버글라스 같은 경우에도 중화권 고객사에 재진입을 했고요. 또 국내 업체의 재수주로 인해서 매출 규모가 확대될 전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업황에 따라서 좀 확확 바뀔 수 있는 사업 분야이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위에 차량용 커버글라스가 매출 비중을 좀 많이 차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워치도 이제 적용을 하는데요. 현재 글로벌 이 위와 오 위 업체인, 어, 이 커버글라스를 공급 중이면서 올해부터 신규 고객사 향해 공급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이엔티씨를 확인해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좀 가파르게 상승을 좀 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긍정적인 것들은 물론 checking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어, 만 원 정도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시가총액은 사천육백구십이억 정도로, 어, 시가총액 구성되어 있으면서 기관은 올 매도, 외국인은 올 매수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작년 그리고 재작년까지, 어, 적자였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회사였기 때문에 올해 흑자 전환하는 것만으로도, 어, 굉장히 큰 폭의 성장세라고 보여지고, 사실 그것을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서 주가에 이미 선반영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하반기 때도, 어, 어느 정도 뭐 실적이 유지가 되겠지만은, 어, 시장에서는 이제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다소 다시 좀 내려올 가능성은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여러분 좀 확인을 좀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아이센스인데, 어, 똑같은 보고서가 시간차를 두고 나왔네요. 그래서 먼저 이 보고서를, 어, 보면은, 어, 일 분기에 대한 실적이 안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재소환했습니다. 오월 사일에 나왔던 보고서입니다. 아이센스고요. 자, 매출액이 연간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빠지면서 기대치를 하회를 했고, 혈당 측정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어, 미터기도 많이 빠졌고, 그 다음에, 어, 피오티씨, 피오씨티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늘었네요. 혈액 응고도 늘었고, 자, 주요 고객사, 아, 쪽에서 한독 빼고는 전부 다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역으로 보더라도 국내, 유럽 빼고는 아시아와 미국이 엄청나게 빠졌고요. 그러면서 외형 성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고정비 증가로 인해서 영업이익 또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감소를 했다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치를 하향을 하면서, 어, 목표 주가를 반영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오히려 목표 주가는 상승을 좀 잡아놨습니다. 자, 삼월 십사일에 무상증자 권리락을 통해서 지금, 어, 목표 주가가 그것 때문에 좀 올라간 것 같고요. 그다음 실적 부진은 고객사들의 신규 주문보다 작년 공급망 이슈를 대비하기 위해서 기존 재고를 활용했기 때문에 라고 좀 되어 있고요. 일 분기 부진에도 동사의 기존 가이던스를 유지하고 있는데 하반기로 갈수록 신규 주문도 정상화될 거고 신규 오디엠을 매출을 고려했었을 때 무리한 목표는 아닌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미터기 원가 상승과 임상시험, 그 다음에 인허가 비용 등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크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총 매출은 이천팔백사십육억 정도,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칠억 정도로서, 어, 하향 조정을 좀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 정도 지난 뒤에 나온 건데, 어, 우선, 어, 거래를 오랫동안 하던, 어, 주요 업체가 있는데, 어, 혈당 스트립으로 미국과 유럽에 주로 영업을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인수를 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로 상승할 것이다. 어, 그러면서 굉장히 좀 좋은, 어, 얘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십칠 년에도 기업을 인수한 걸로 되어 있어서 미국 기업을 지금 두 곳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총 인수대금 지금 삼백육십일억 원 정도 좀 되어 있고, 인수 완료일은 유월 십육일이라고 합니다. 다음 달이네요. 자, 보유 현금은 육백십구억이기 때문에 부채 비율도 오십삼 퍼센트로 재무 부담이 높지 않다. 어, 그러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유통채널로 확보를 했다라는 거고, 오랜 동안 또 거래를 해왔던 거래사이기 때문에, 어, 더 잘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적 개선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네, 그래서, 어, 무상증자도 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좋은, 어, 모멘텀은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래서 무상증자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급하게 좀 빠르, 이렇게 빨리 끌어올렸고요. 목표 주가가 이만 천 원인데 거의 최고점이죠. 넘겨, 넘기는 거죠. 네, 그렇다면은, 아, 근데 이게 지금 소형회사라 사천칠백팔십팔억 정도는 시가총액이라서, 아, 뭐 소형회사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오천억이 안 되는 회사라, 그리고 약간의 바이오 관련 회사라 이게 과연 계속 우상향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상황인데, 기관이 꾸준히 매수해주고 있네요. 음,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그래도 이미 어느 정도 선반영 좀 되지 않았을까요? 일봉상으로.
그래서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약간 다소 좀 무리다라는 판단이 좀 듭니다. 자, 마지막은 스카이라이프입니다. 자, 스카이라이프 구천 원 하향 보고서고요. 일 분기 매출액은 이천오백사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백육십억 정도. 자, 컨센은 하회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플랫폼 부분에서 지티에스 감, 가입자 감소와 수익성 확대 전략으로 매출이 소폭 감소했다고 되어 있고요. 광고는 채널 경쟁력 상승에 어, 연간 실적 성장에 이어갔으나 경기 둔화로 인해서 티비 광고 시장이 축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기 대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고요. 통신 부분은 가입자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실적치를 어, 기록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연간 매출로 봤었을 때 일조 칠백억 정도, 그 다음에 일조 칠백억 정도, 영업이익은 오백구십오억 정도로서 나와 있고요. 광고 매출이 가파른 성장이 지연이 되면서 대폭 추정치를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엔에이 같은 신생 채널로 큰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 어, 케이티그룹이 적극적으로 미디어 전략 확장을 수행하고 있어서 이 광고 부분에서 이 기여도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됐습니다. 어, 그러나 김태호 피디들부터 시작해서 우영우만큼 화적성을 이끌지 못하고 있고 경기 둔화에 따라서 또 티비 광고 시장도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추정치, 그러니까 기대치를 좀, 어, 이행을 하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매출액은 한 칠천사백억 정도, 영업이익은 오백이십억 정도로 지금 현재 연간 이익을 좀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카이라이프가 참 기대가 됐었습니다. 저 자체로도. 왜냐면 이제 스타 피디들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좀 boom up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좀 그렇지 않았고, 또 경기 침체도 빠르게 회복할 줄 알았는데, 어, 오히려 미국이 디폴트까지 다가오면서 오히려 좀 좋지 않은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쭉 내림세, 월봉상으로도 쭉 내림세, 네, 내림세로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어, 시가총액 삼천삼백억, 여태 봤던 두 종목보다도 시가총액이 더 적고요. 어, 월봉상으로도 저점, 주봉상으로도 일봉상으로도 저점 위치에 파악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분기 때 과연 나아질 것이냐? 아, 근데 뭐 그래 보이진 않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하기도 좀 빡세지 않나, 아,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어, 여기도 올라가긴 할 건데, 네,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케이티도 어, 산하 기관이기 때문에 나중에 케이티가 다시 자리 잡고 나서, 어, 신사업들 이런 걸 펼칠 때 스카이라이프 쪽에도 힘을 줄 수밖에 없어서, 네, 이쪽에도, 음, 어느 정도, 네, 파급력은 생기지 않을까? 아, 그 정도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보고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